여기 역사의 배경이 된 거대한 자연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자연은 과도한 산업 발달과 과학기술로 인해 미래를 상실했다고 혹자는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정말 그렇다면 이곳의 모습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? 인류는 숱한 실험과 실패를 거듭하였지만 그 가운데 많은 발명을 이뤄냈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 자연과 인공의 경계가 허물어졌습니다. 첨단 기술과 자연의 만남으로 죽어가는 땅은 살아났고 사라져가던 것이 영원에 가까워집니다. 환경이변, 자연의 변덕을 통제할 수 있는 인공의 공간. 바로 여기에서 지구상에 있는 모든 식물들이 생명력을 얻습니다. 그리고 미래를 위한 중요 자원으로 다시 태어납니다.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연구하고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이곳은 원더랩입니다.